시흥 시민들의 목소리를 담는 시민의 방송, 희망을 전하는 공감과 소통의 방송. 시흥의 희망을 전하는 방송 시흥FM입니다.
밑빠진 독에 물 붓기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아무리 애를 써서 애를 써도 노력한 대로 잘 되지 않을 때 이런 속담을 쓰지요. 이럴 때 그 콩나물 시루를 떠올려 보면 조금 다르게 생각이 되는데요. 시루에 담긴 콩에 물이 빠지지 않는다면 아마 콩은 모두 썩어 없어져 버리겠죠. 노력한 것이 바로 성과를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물 빠진 시루 속의 콩은 어느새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 무더위를 거쳤어요. 그리고 또 폭우까지 지나오면서 조금 지치고 힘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아직 2022년 4개월이나 남았습니다. 다시 희망을 갖기에 딱 좋은 그런 8월입니다. 여기는 경기도 시흥시에 있는 공감과 소통의 방송 시흥 FM입니다.
그날은 생일이었어. 지나고 보니 나이를 먹는다는 건 나쁜 것만은 아니야. 세월의 멋은 흉내낼 수 없잖아. 멋있게 늙는 건 더욱 더 어려워. 비 오는 그날 저녁 카페에 있었다. 겨울 초입의 스웨터 창가에 검은 도둑 고양이 감당 못하는 서늘한 밤의 고독. 그렇게 세월은 가고 있었다. 아름다운 것도 즐겁다는 것도 모두 다 욕심일 뿐. 다만 혼자서 살아가는 게 두려워서 하는 얘기. 얼음에 채워진 꿈들이 서서히 녹아가고 있네. 혀끝을 감도는 위스키 on the rock. 모르는 여인의 눈길.
네, 안녕하세요. 시흥 마을 DJ 이정숙입니다. 오늘 첫 곡은요, 김연지가 불렀죠. Whiskey on the Block이었습니다. 아, 우리들의 블루스였던가요? 그 OST 노래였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시흥 사람들의 열정을 향한 우리들의 블루스 시흥 열정 100도씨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시흥에 열정 있는 분들을 만나고요. 아름다운 시흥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는 방송이죠. 오늘 저희 열정 100도씨의 주인공 소개하겠습니다. 아주 푸근하신 <laughs> 분이 나오셨어요. 저희 지난 6월 29일 날 그때 저랑 함께 또 나란히 했던 분인데, 예, 시흥 FM의 송동수 대표님 함께 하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네네네네.
오랜만에 이렇게 뵙게 되니까 아주 네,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laughs> 반가워요, 반가워요.
예, 예.
그러게요. 우리 오랜만이네요.
그새 너무 정이 들어가지고 우리가 네, 네.
<laughs> 그러게요, 대표님.
너무 반갑습니다.
네. 그래요. 우리 이제 그 시흥 열정 100도씨 보고 계셨죠? 물론 대표님이시니까 쭉.
아우, 그럼요. 계속 계속 쭉 보고 있습니다.
예. 원래 1번으로 모시려고 했었는데 여기 대표시잖아요. 그죠?
네.
근데 시장님한테 밀리셨어요.
당연히 밀려야죠.
<laughs> 네.
어디 하물며 저 같은 게, 네, 맞습니다.
예. 아유, 또 겸손하신.
지금도 사실은 너무 일찍 부르는 경향이 좀 있어요.
<laughs> 그런가요?
네. 한참 더 좀 있다가 이렇게 나왔어야 되는데.
<laughs> 네, 네. 일단 그 송동수 대표님, 성함이 송동수 대표님이세요. 예, 우리 보시는 분 청취자들에게 본인 소개 간단히 좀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송동수라고 하고요.
나이는 이제 올해 71년생이에요. 돼지띠.
아, 네.
네. 그리고 집은 시흥시 은행동입니다. 이것은 이제 배곧 신도시고 저는 이제 시흥시 은행동이 현재 집이고, 네.
은행동에.
딸을 셋 가지고 있는, 네.
<gasps> 와우!
다른 건 크게 자랑할 거 없는데 딸 셋인 거 하나, 네, 자랑거리로 삼고 있습니다.
<laughs> 와. 그죠. 큰 자랑거리죠.
네.
굉장히 화목할 것 같아요. 딸 셋.
네, 네. 뭐 <clears throat> 머슴 노릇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머슴으로서 그냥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음.
<laughs> 충성해야 될 공주가 넷이네요.
아유, 그러면요. 네, 네, 네.
그죠? 아, 예, 그렇군요. 제가 알기로는 시흥 토박이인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네.
예, 시흥 어디가 고향? 시흥 어디, 여기 시흥 FM이니까.
그렇죠. 네, 네.
예. 네.
시흥이 조금 뭐 장황하기보다 그냥 좀 짧게 좀 설명을 드리면은 시흥이 굉장히 이렇게 좀 복합적인 도시예요. 그러니까 예전에의 시흥은 제가 고향은 그냥 과림리, 과림동.
네. 과림리? 과림동.
그렇죠. 과림동이죠.
아, 네네.
근데 사실은 예전에도 과림동은 조금 시흥에서 벗어난 그런 마을이고요. 시흥시 시골이라 그러면 좀 서운하고요.
시골이었나요, 그냥? 거기가?
<laughs> 네, 거기가 예전에는 이제 서울하고 오히려 가까워서, 네, 시골 뭐 그렇죠.
<laughs> 네. 아, 아.
시골은 시골인데 이제 사실 시흥시의 읍내는 지금의 신천동.
네. 아, 거기가 읍내였어요?
예, 거기가 이제 읍내였죠. 그러니까 거기가 이제 보통 우리가 시흥시를 얘기할 때 부천이나 광명 이런 데 사시는 분들이 신천리, 신천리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게 그 중심이었고 저희는 이제 광명시 경계선인 과림동이 저희 고향입니다.
아, 네. 음. 아, 신천리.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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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과림동. <gasps> 어.
근데 거기
거기 지금 어르신들이 거기 계시나요?
아, 뭐 지금은 이제 많이 계시진 않고 아직도 좀 더러 계신데 저희가 거기가 저 그 동족촌이라고 그래야 되나?
네.
그러니까 송씨 저처럼 같이 있는 송씨들이 많이 사세요.
아.
그래서 거의 선산이 하나 있는데 그 선산의 가장 윗대 분이 24대 할아버지.
그래요? 유지신데 그러면? 아. <gasps> 와.
네, 24대 할아버지가 거기 지금 묻혀 계세요.
<laughs> 아, 과림동에.
예, 예. 그러니까 뭐, 네네. 아주 뭐 시흥의 역사를 같이 하는, 네네.
아. 그럼 제가 그쪽 가가지고 송동수 대표님 안다 그러면 쟨 좀.
아, 지금 창피하죠. 네. 어려서 하도 사고를 치고 댕겨가지고 거기서는 네네.
<laughs> 네네네.
어르신들 기억에는 그냥 저 개국이라고 불렀어요. 개국.
갯국?
아버지가 이장이셨는데 이장집 아들의 베르장머리 없는 막내 아들.
아, 진짜 유지인데? <laughs>
그게 이제 저 캐릭터라서 거기 동네 분들 생각하면 그냥 아우 부끄러운 게 많습니다.
아, 네네. 그러시군요. 그래, 저는 이쪽 지역에 살잖아요.
네.
이쪽 을구라고 하는데, 저희는.
그렇죠. 아, 네, 맞습니다.
근데 저는 또 여기가 그 시화는 또 신도시잖아요.
네.
나름 여기가.
그렇죠. 그렇죠. 네.
배곧도 신도시고. 그래서 사실 시흥의 원래 도시를 잘 몰라요.
음.
예, 예.
네, 맞아요.
그쪽은 어땠어요? 옛날의 모습을 좀 기억나는 대로 좀 얘기를 좀 해주시면.
그러니까 저희 이제 어려서 기억에 <clears throat> 이쪽 그 배곧까지는 좀 그렇고 저기 이제 거기를 보통 요즘에 이제 신현동, 포동이라고 하는데요.
네. 신영동. 네, 네.
그 너머들은 옛날에 이제 바닷가 같은 갯벌 지역이 예, 예.
거기도.
그러니까 실제로는 아까 말씀드린 신천리, 뭐 은행동, 대야동도 사실은 이제 구릉지처럼 돼 있어서 가구수가 많지 않았고요.
네.
그 시흥시 뱀내장터 지금의 삼미시장 거기만, 예, 거기만 상당히 그냥 그 이렇게 좀 읍내로서 시흥시의 중심가였죠.
어. 뱀 아, 거기가 뱀내장터였어요? 아. 거기가 아주 번화가였군요.
네, 중심가.
어. 그럼 중학교 때, 중학교는 어느 학교 나오셨어요? 초등학교부터 한번 볼까요?
초등학교는 <laughs> 국민학교는 이제 계수초등학교라고요.
국민학교지요? 돼지질 하시면서요.
예, 그 지금은 이제 부천시 계수동도 있고 시흥시 계수동도 있고 그렇거든요.
계수. 아, 그러네요. 맞아요. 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보통 이제 그쪽에도 신도시가 좀 들어와서 은계지라고 하는데 그 은계지구가 사실은 시흥시 은행동과 계수동이 합친 말이거든요.
은행동과 계수동이.
예, 예, 예. 그쪽 동네가 좀 주로 이렇게 좀 있고요.
그렇군요. 계수국민학교? 네. 몇 회세요?
그쪽에, 예, 그렇죠.
몇 회?
34회, 34, 네.
아, 여기 혹시 들으시는 분 중에 계수국민학교 34회 동문 계시면 예, 반갑습니다.
<laughs> 34회, 네, 네. 네, 맞습니다. 뭐 아주 역사가 오래되진 않지만 이제 계수초등학교 그다음에 이제 그 과림동에 있는데요.
네. 아, 그랬군요.
성택중학교라고 있었어요.
성택 지금은 또 있나요?
지금은 없습니다.
아, 그래요.
지금은 이제 글로벌 중학교라고 그 사립이었어요. 미션 스쿨.
아, 저 들어본 것 같아요.
네네, 미션 스쿨 사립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글로벌 중학교로 이제 매각이 돼서 변했고 그쪽에 좀 유명한 거는 저 그 조리과학 고등학교가 있어요.
네. 아, 그렇죠. 예, 예, 맞아요.
그 단지, 그러니까 그 지역에 같이 돼 있습니다. 거기가 네네. 좀 사라져서 좀 추억이 좀 없습니다.
그렇군요. 아, 좀 아쉽네요.
중학교가 슬픕니다.
예.
네. 네.
예전에 그때의 여기 시흥하고 지금 많이 변했죠.
너무 많이 변했죠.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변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저 차후에 좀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제 우리 그 시흥 FM에 대한 그 생각이 조금 좀 구도심하고 좀 새로 이제 선보이고 있는 신도심하고의 너무 격차도 많고 왕래도 없고 교류가 전혀 없어요.
네. 그렇죠. 시흥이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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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아주 중심에서 우리 그 시흥 FM이 그런 거를 좀 담아내는 장소였으면, 네, 그런 아주 소망이 아주 굉장히 큽니다.
아, 좋네요. <gasps> 그러게요. 예, 예. 그래서 저희가 공감과 소통의 방송이잖아요.
아우, 그 타이틀을 아주 우리 훌륭하신 분이 정했는데 너무 아주 멋진 타이틀을 정하셨어요.
<laughs> 아, 네, 좋네요. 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예.
본인이시군요. 네.
<laughs> 우리 이제 송 대표님이 이제 시흥 토박이로 함께 이런 그 미디어 활동가로 저희와 함께 이제 활동을 하게 되셨는데, 사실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가 인재숲 협동조합이라든가 아니면 또 제가 또 이제 운영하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네. 그죠.
근데 사실 아니거든요.
많이 하시니까 워낙. 네.
우리 대표님이 다 리더십을 가지고 저희를 이렇게 잘 이끌고 계신데, 우리 시흥 FM의 비전, 뭐 이거 이렇게 들으시는 분들은 그럴 거예요.
네. 네.
쟤네 모여서 뭐 하려고 저래? <laughs> 뭐 왜 저러나 뭐 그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도대체 여기는 이 시흥 FM은 어떤 비전을 가지고 있을 것이며 우리는 어떻게 활동을 하면 좋을까요?
네. 하여간 저희가 이제 마을 방송으로 이제 타이틀로 이렇게 시흥 FM 시작한 지가 이제 얼마 되지는 않는데 미리 이제 아주 개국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우리 이제 같이 계시지만 우리 이정수 대표님이나 우리 박대원 작가님, 뭐 정경 선생님들, 우리 이렇게 지금 기술 보고 있는 OSL 선생님들 너무너무 많은 분들이 모여가지고 열심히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네. 네네. <laughs>
그래서 이제 조금은 방향성을 잡고 규모도 좀 채워가면서 아주 좀 뭐 정상, 지금이 뭐 정상적이지 않다 이런 건 아니지만 조금 더 좀 규모 있는 그런 방송을 만들려고 지금 제가 좀 와서 한번 좀 일익을 담당하고 있고요.
네. 네. 네네. 네.
어쨌거나 부족하지만 해야 될 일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좀 우리 이제 시흥방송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시흥시에서 여러 사람들의 목소리를 좀 담아보자.
그래요. 네.
이게 아주 가장 큰 목적이고요.
그렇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훌륭한 타이틀인데 진짜 공감하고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수 있는 게 저희 최종 목표입니다.
네네. 음.
네.
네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 대표님도 인제 방송하실 거잖아요.
아, 예, 예. 저도 이제 해야죠.
<laughs> 어떤 프로그램 준비하고 계세요?
네네. 그래서 네네.
기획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계속 일종의 압박도 좀 받으면서 뭐 해야 될 걸 준비하고 있는데 조금 뭐 섣불리 준비하기보다는 하여간 좀 착실하게 잘 준비해서 좀 꾸준히 오래 할 수 있는 방송을 머리에 기억하고 있고요.
네. <laughs> 네. 음. 네.
좀 뭐 대충 좀 이렇게 가칭으로는 토백이는 알고 있다. 뭐 이런 좀 제목을 잡았어요.
오, 오, 토백이는 알고 있다.
네, 그래서 좀 토백이의 시각에서 원래 있던 네.
요거 재밌겠다. 토백인가요? 토박인가요?
이게 이제 사투리인데 제가 좀 그 네이버를 통해서 한번 찾아봤어요.
<laughs> 토백. <laughs> 아, 네네.
그랬더니 토박이가 당연히 이제 그 표준어고 경기 방언 또 약간 밑에 지방 방언에 토백이가 있더라고요.
네네. 표준어고? 아. 아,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들 많이 쓰이죠.
오. 토백이?
토백이. 예.
토백이는 알고 있다.
아주 익숙해서 그냥 토백이로 가겠습니다.
아, 그러게.
네.
토백이 좋다.
그래서 토백이의 시각에서 변화하고 있는 어떤 시흥시를 좀 담아보려고 그래요.
아.
그래서 어제 오늘을 좀 조명하고, 네, 그래서
아, 좋은데요. 우리 그 저기 24대라고 하셨잖아요.
그렇죠. 네, 네, 24대.
집에 있는 앨범만 꺼내도 이거 우리 할 얘기 많을, 우리 엄청 할 얘기 많을 것 같은데요. 그죠?
아우, 너무 추억이 그냥 아주 바글바글한데, 네, 네.
어머 세상에 기대가 너무 됩니다.
그래서 하여간 그런 어떤 옛날 우리가 추억하고 있던 시흥시도 좀 담으면서 또 이제 앞으로 갈 시흥 또는 현재의 시흥이 좀 융화되는, 전에 우리가 처음 열정 백도시 첫 손님이 우리 시흥 시장님이셨잖아요.
네. 네. 네네. 그렇죠. 네.
시장님도 그걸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어떤 세대 간이든 지역 간이든 이런 것들 통합하는 걸 많이 말씀하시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요 프로그램에서도 조금 이제 지역적인 거, 세대적인 거, 그리고 뭐 도시하고 농촌이 막 이렇게 같이 있거든요.
네네. 음. 네. 그렇죠.
그런 걸 좀 다 이렇게 한번 담아보려는 토백이는 알고 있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그거 언제부터 하죠?
요런 게 지금 문제죠. 그래서 제가 기획은 하여간 다음 주부터 한다고 이제 하고 있는데 장담은 못하지만 약간 최대한 빨리 시일 안에 하겠습니다.
<laughs> 네네. 사실 예, 예, 맞아요. 사실 네, 이게 또 이제 그 청취자들과 약속이라 이걸 매주 하는 것도 사실 힘든 일이기도 하고, 근데 또 하신 일이 원래 있으시잖아요.
네. 아, 맞아요. 네, 네. 아, 네.
그죠?
<laughs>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그 우리가 마을 공동체, 마을 미디어의 가치를 또 아시고 함께 해주시고 또 책임까지 지어주셔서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어깨가 무겁습니다.
예, 예. 네, 네, 네.
네.
그래요. 이게 우리 그 시흥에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환경도 다르고 또 외부에서 오는 사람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네. 그렇죠. 네네, 맞아요.
100원만 해도 평균 연령이 굉장히 낮아요.
그렇습니다.
여기가 한 동인데 평균 연령이 37세.
맞습니다. 네네.
굉장히 젊은 동이거든요.
아주 시흥시를 젊게 만드는 신도시예요.
<laughs>
네.
예, 근데 이제 그쪽 과림동이랑은 또 자꾸 분위기가 좀 다르잖아요.
그렇죠. 완전히 다르죠.
그러니까 함께 이야기를 좀 나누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매개가 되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네.
네. 저희 이제 대표님을 따르는 <laughs> 저희 이제 팀들이 있는데 저희한테 바라는 거 뭐 이런 거 있으시면.
다른, 네. 네. 그렇지 않아도 이제 저희가 방송 준비하면서 여러분들이 사실 이렇게 좀 도와주고 계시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데서 여러 가지 뭐 질타가 됐든 조언이 됐든 이런 얘기를 듣고 있는데, 그래서 준비하다 보니까 많이 느껴지는 게 결국엔 저부터 또 우리 같이 하고 있는 우리 위원들이라고 하거든요. 우리 식구들이 공부를 좀 많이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네, 네. 그러게 맞아요.
그래서 아직은 이제 시작이다 보니까 우리가 뭐 인적 자원도 많이 부족하고 그러다 보니까 하고 싶은 의욕은 상당히 많은데 요걸 정말로 기술적으로 잘 담아내려면 결국에는 우리 기술이 좀 필요하잖아요.
<laughs> 네, 네. <laughs> 그래요. 네, 네. 저희 아마추어라 마음만 프로예요, 그냥.
그래서 <laughs> 우리가 마음은 정말 외국 방송 CBS 뭐 이런 것 같은데 우리가 그냥 조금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우리 방송 엔지니어 하고 있지만 우리 OS쌤처럼 이렇게 아주 젊고 유능한 분들이 더 필요하고, 또 그리고 우리가 <clears throat> 같이 방송하고 있는 저희 또 세대지만 우리 정경쌤이나 우리 저 백 작가님도 같이 이제 공부를 해서 직접 좀 방송을 만들어 가는데 역량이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약간 저부터 좀 열심히 공부하고 학습하려는 자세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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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네. 저희 이렇게 부족한데도 또 이렇게 함께 해주시는 또 이렇게 함께 청취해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언제 한번 저에게 초대받아서 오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다 이제 <laughs> 본인들이 갖고 온 기자재 막 조명, 카메라 지금 여기 막 갖다 놓고 작지만 작은 시도, 작은 도전이지만 우리 지역의 좋은 화합 또 공동체를 위해서 애쓰는 모습이라고 봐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어깨가 좀 무거우실 것 같아요.
맞습니다. 아, 예, 뭐 좀 잔뜩 기대하는 마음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그냥 이렇게 그냥 오합지졸처럼 왔다 갔다 하다가 끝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은 있어요.
예. 예, 예. <laughs> 그런 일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의지와 또 이제 함께 하시는 분들 그런 뜻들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뭐 아주 짧진 않지만은 몇 년 안에 정말 우리 시흥시에서 크게 돋보이는 그런 방송이 될 거라고 저는 아주 자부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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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저희가 이제 그 뜻 있는 사람들끼리 자발적으로 만들어진 마을 방송국이어서 아마 지속 가능한 거는 아마 쉽지 않겠지만 노력하면 될 거라고 생각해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쉽진 않죠.
아, 그리고 또 저희 그 자문해 주신 전문가도 계시잖아요. 저희 기술은.
아유, 그렇죠.
예, 예.
여러분들이 계시죠. 네.
실제 방송 PD님도 계시고, 그쵸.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예, 법률 자문이나 또 이렇게 해주시는 분도 계시고, 저희가 보기보다 <laughs> 네, 도와주시는 많아가지고, 네네, 저희가 더 잘 준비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죠. 네, 네. 든든합니다. 백그라운드가 은근히 굉장히 든든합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요.
이제 우리 옛날 얘기했는데 아까 뭐 우린 나는 막내 <laughs> 이장집
<laughs> 네. 이장집 버르장머리 없는 막내.
막내 <laughs> 형제가 어떻게 되세요, 형제가?
네. 저 누나 맨 위에 분 계시고 이제 형님 계시고 제가 이제 그 집 막내입니다.
네, 네.
아주 뭐 버르장머리 없게 생긴 집안 내에 아주 그냥 딱 막내입니다, 제가.
아. 아, <laughs> 사랑을 많이 받으신 티가 나요.
네. 아우, 맞아.
<laughs> 근데 제가 이거 오신 분한테 꼭 여쭙는 건데 꿈이 뭐였어요, 어릴 때?
<laughs> 맞아요. 네네. 아, 네. 꿈이 뭐 이제 어려서 꿈 여러 가지인데 그래도 지금도 다시 한번 되돌아와서 내가 예전에 꿈꿨던 건 어떤 미래의 모습이었나 이런 생각해 보면 선생님이 제가 제일 머릿속에 있는, 네네, 역사 선생님.
음. 오. 아, 선생님. 역사 선생님이요?
예. 그러니까 옛날 얘기 막 하면서 뭐 이런 거 제가
아, 아주 적합한.
<laughs> 정말 꿈꾸던, 네네.
<laughs> 예.
아주 다만 항상 그게 문제죠. 공부는 안 하고 꿈만 꾸고 있었던, 네, 그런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laughs> 예, 그 시흥의 역사를 토백이로서 잘 파헤칠 수 있어서 <laughs> 꿈을 이루시는 <laughs> 이렇게, 예, 이렇게,
네. 아, 시흥시라도 좀 어떻게 경기도까지 안 돼도 시흥시라도 열심히 한번 파헤쳐서, 네.
예, 이렇게 또 꿈을 이루시는. <laughs> 네, 우리 그 대표님은 보니까 굉장히 달란트가 많으신 것, 이렇게 재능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러네요.
저희 지금 대본 없이 막 하는데 <laughs> 굉장히 말씀도 잘하시고 그래요.
과찬이십니다.
우리 이제 저희도 우리 참 좋으니까 이거 해보자 이런 마음으로 모였지만 어느 방향으로 갈지는 잘 몰라요. 그러나 우리가 처음에 생각했던 그 열정과 의도대로 잘 갈 수 있을 거고 그게 또 이제 대표님이 잘 이끌어줄 거라고 믿거든요.
네네. 아우, 네.
대표님의 이런 각오 어떠셨어요?
잘해야죠.
처음에 이거 같이 하자 그랬을 때.
뭐 요즘에 이제 많이들 아시겠지만 이제 SNS 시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렇게 만난 우리 대표님도 그렇고 그렇게 만났는데 이 처음에 시도할 때의 그 <clears throat> 어떤 그 큰 기대 뭐 이제 이런 건 엄청 큰데 갈수록 자꾸 이제 또 뭐 두렵고 이런 건 좀 있어요.
예. <laughs> 네, 네.
그래서 방향성의 문제도 있을 것 같고 뭐 하여간 이제 여러 가지 우려되고 걱정되는 부분이 상당히 많거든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같이 동참하고자 하는 분들의 뜻들이 상당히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것도 잘 담아서 열심히 하면 뭐 무리 없이 잘 될 거라고 이렇게 건방지게 좀 얘기하고 싶습니다.
네. 네. <laughs> 그래요. 이게 지금 이 방송 시흥 열정 100도씨는 시흥에 있는 열정 있는 분들을 초대해서 함께 나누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여기 어떤 분들이 더 초대되면 좋을까요?
네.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글쎄요, 뭐 우리 저 모든 능력에 탁월하신 우리 대표님께서 섭외 능력이 워낙 좋으셔서 도대체 어디서 저런 분들 멋있는 분들을 막 모셔오나 깜짝깜짝 놀래요, 사실은요.
네, 대표님 덕분입니다. <laughs>
하여간 근데 뭐 앞으로도 이쪽에 모셔야 될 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예, 근데 이제 지금도 잘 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오시지만 이제 조금 더 영역을 좀 넓혀서 조금 이제 이런 데스크나 마이크를 통해서 의사 표현을 할 수 없는 분들, 가령 조금 좀 이렇게 뭐 소외되신 분들, 이런 분들도 자연스럽게 이런 데서 방송을 통해서 본인의 의견을 좀 낼 수 있는 그런 분들도 많이 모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뭐 계획을 많이, 많이 하고 계시겠지만 이제 좀 다양한 쪽으로 스펙트럼을 넓혀서 많은 분들을 모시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네. 그러게요. 네. 네, 네.
네.
네, 네. 뭐 주변에 <laughs> 함께 하고 싶으신 분 계시면 여러분이 추천해 주시거나 연락 주시면 저희가 꼭 찾아가서 뵙고 또 제가 직접 가기도 할 거잖아요.
아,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아, 그렇죠.
예, 찾아뵙고 우리들의 이야기를 담는 그런 시흥 FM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가죠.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연락 주세요.
기다리겠습니다.
<laughs> 네, 네.
하여간 뭐 많은 분들 그냥 내가 끼를 못 참겠어, 난 저기라도 나가야 돼 하시는 분들 연락 주시면 저희가 아주 달려가겠습니다.
<laughs> 네. 네, 좋습니다.
네.
네. 그래요. <clears throat> 이제 여기 이제 처음 사실 이렇게 앉아서 처음이잖아요.
아, 그렇죠. 처음이죠.
예, 시흥 FM.
네, 네, 네.
아유, 소감이 어떠세요? 여기 후다닥 지나갔어요, 시간이. <laughs>
그러니까 그냥 판을 너무 잘 깔아주셔서 제가 이렇게 준비도 없이 그냥 와가지고 너무 두서없이 떠들고 있는데 너무 즐겁습니다. 정말 이런 누구나 아마 이런 소망이나 열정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떤 분한테 자기 의견을 편하게 얘기한다는 거 이게 너무 행복한 일이고 즐거운 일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정말 우리 시흥 FM이 가야 될 바가 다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시흥 FM이라는 마을 공동체 라디오가 시흥에 생겼습니다. 이 시흥 FM을 잘 이끄실 분이기 때문에 저희 시흥 열정 100도씨에 꼭 초대하고 싶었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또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우리가 가면 좋을지 또 그 각오라던가 이런 비전을 함께 나누고 싶은 시간이어서 짧지만 잠깐 모셨습니다.
네.
그래요. 어디 소감이 뭐 <laughs>
아, 감사합니다. 뭐 더 이상 소감은 뭐 <laughs> 네, 네, 아, 너무너무 즐거워요 지금요.
예, 이제 네네 우리 송동수 대표님의 방송을 또 그 본인의 방송에서 네네 네네 토백이 예, 입으로 <laughs> 예, 저 정말 기대돼요.
네, 고맙습니다. 네. 아, 맞습니다. 나머지 조금 더 좀 자세한 부분이나 좀 다른 모습들을 한번 제 방송에서 제 프로그램 열심히 준비해서 네, 아주 그냥 제가 뭘 알고 있는지 꼭 보여드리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토백이는 알고 있다. 너무 기대됩니다.
네.
<laughs> 와우, 정말 기대됩니다. 좋습니다. 그래요. 이제 마지막에 항상 이제 오신 분들 노래 같이 듣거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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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뭘 준비할까요?
뭐, 네, 뭐 요즘에 자꾸 이제 옛날 생각들에 좀 젖어 있는 게 좀 우려돼서 요즘 노래를 하고 싶었는데 아까 먼저 선곡하신 게 예전 노래이지만 또 아주 요번에 너무 유행했던 우리들의 이야기 그 멋진 드라마 얘기였었어요.
네. 그렇죠. 요새. 네네.
보니까.
네, 맞아요.
그래서 좀 뭐 저기 해서 하여간 제가 요즘 그 우리 때들을 가만히 생각하니까 위에 부모님들을 이제 봉양하는 데 많이 시간들 우리 세대들이요.
네. 우리 세대.
뭐 우리 대표님 좀 젊어 보이시지만 네, 뭐 잘 모르겠습니다.
아.
네, 연세는 잘 모르겠으나 하여간 우리 이제 한 70년대 이제 50에 중반에 접어든 우리들의 어떤 책임감들이 이제 한 70대, 80대 심지어는 90대의 어르신들을 봉양하는 데 시간을 많이 투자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60대, 70대. 예.
뭐 잘하면 너무 좋은 일이니까.
예. 60, 70년대생들.
그런데 그렇죠. 예, 저희들이 아마 그런 모습들이 지금 많이 있어서 저희 장모님이 <laughs> 좋아하셨던 사실 노래예요.
그렇죠. 네.
아주 뭐 다들 워낙 좋아하시겠지만 우리 아주 대가수죠.
무슨 노래예요?
이미자 선생님이 부른 섬마을 선생님이라고, 제 꿈인 선생님과 저희 장모님이 좋아하시는 이미자 선생님이 콜라보레이션이 돼 있는 노래 섬마을 선생님 한번 다 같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저기 시흥 FM에서 그 처음 듣는 세대 연령에 맞는 노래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런가요?
대표님.
너무 올드한가요?
아니요, 저희 엄마도 되게 좋아하시는 노래거든요, 이게.
네. 그럼요.
근데
이게 아까 좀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이제 지역도 뭐든 하긴 중요한 건 세대 간 통합이 중요하니까요.
통합이. 네, 네.
예, 예.
그래요. 그 이미자 선생님이 부르는 섬마을 선생님.
네, 아, 이미자 선생님, 네. 네, 네.
네. <laughs> 그래요.
그리고 눈 감고 들으면 아련하게 아주 옛날 생각도 나면서요.
<laughs>
굉장히 추억에 확 잠겨들 아주 좋은 노래입니다. 이거 같이 예, 들으시면 너무 좋습니다.
와, 네네네. 감사합니다. 그래요. 우리 그 송동수 대표님, 시흥 FM을 이끌 마을 공동체 시흥 FM의 대표 송동수 대표님과 오늘 함께했고요. 대표님 추천하신 노래 이미자의 섬마을 선생님 듣겠습니다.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운 도시, 사람이 중심이 되는 시흥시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시흥 열정 100도시는요, 매주 수요일 2시에 여러분 찾아갈 거고요. 한 주간도 이제 건강하시고요. 무더위에 또 지치지 마시고 다음 주 이 시간에 여러분 제가 먼저 와서 기다릴 테니까 꼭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희망을 드리는 방송 시흥 FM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따라 찾아온 종각 선생님, 19살 솜색시가 순정을 바쳐 사랑한 그 이름은 종각 선생님. 서울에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 구름도 쫓겨가는 섬마을에 무엇 따라왔는가 종각 선생님, 그리움이 별처럼 쌓이는 바닷가에 시름을 달래보는 총각 선생님, 설레랑 가지를 마오 떠나지 마오.
시흥 시민들의 목소리를 담는 시민의 방송, 희망을 전하는 공감과 소통의 방송. 시흥의 희망을 전하는 방송 시흥FM입니다.